저희가 2022년 5월 달에 새 정부가 출범했습니다만, 저는 그때의 경제를 보는 눈은 아, 국가라는 게 이렇게 가다가 망할 수도 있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보면 5가지입니다. 첫째, 우선 대외적인 여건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플레는 뛰고 또 원유값, 또 가스값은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가스값은 그 전에 약 6개월하고 합쳐서 10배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국제수지는 그것 때문에 적자가 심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2022년을 보면은 한 해에 무역수지, 우리가 수출 수입의 차이라고 하는 무역수지가 악화된 금액이 딱 771억 불입니다. 그런데 우리 죄송합니다. 에너지 값이 더 많이 든 금액이 771억 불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무역 수지가 고해에 악화된 금액이 786억 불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무역 수지 적자는 모조리 에너지 값이 오른 데서 온 겁니다. 그러면 이 무역 수지가 적자가 나면 어떤 임팩트가 오느냐? 결국 우리의 성장을 결정하는 것 중에 대외 부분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때부터의 성장 추세가 둔화되면서 2023년에는 1.4%까지 우리의 성장이 떨어졌던 겁니다. 거기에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미국으로부터 시작해서 중앙은행이 부과하는 기준금리가 딱 10배가 올랐습니다. 0.5%에서 5.5%로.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는 약 1%에서 3.5%, 약 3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모두가 힘든 고금리, 고물가, 그러니까 미국과의 이런 금리 조정에 따라서 고환율, 또 대외적인 수출 수요의 부족, 에너지 값의 상승, 거기에 우리의 그동안의 원전에 대한 우리가 충분한 경쟁력 확보를 못했기 때문에 비싼 에너지를 우리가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고요. 대외적으로 보면은 우리 외교, 안보 쪽에서도 한미 간의 동맹은 삐걱거리고 있었고 한일 간의 관계는 최악의 상태였습니다. 한일 간에 맺었었던 우리 외환의 스왑 제도는 진작 폐지가 됐고 추가로 연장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달러는 버는 것보다 쓰는 게 더 많았습니다. 결국 재정이 나빠지기 시작하고 있고 세계에서 한국의 정부 부채의 증가에 대해서 끊임없는 경고가 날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재정이 나빠지고 그리고 국제수지가 악화되고 있고 적자로서 악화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고용도 삐걱거릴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상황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전체적인 내수 이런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과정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바로 국가는 엄청난 위기 상황에 처할 그런 상황이었다. 저희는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경제가 어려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은 완전히 태풍이 오기 직전에 전야다 이렇게 걱정들을 했습니다. 아마 우리가 한국은행에서 얼마든지 돈을 찍어서 쓸 수가 있는 그런 상황, 그 전에 몇 년은 그랬습니다. 거의 기준금리가 제로금리 가까웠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재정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외국으로부터의 전혀 그런 경고가 없이 쓸 수 있는 상황이었다면 훨씬 우리 경제의 어려움 그리고 우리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은 훨씬 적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국가의 중장기적인 그런 지속 가능한 성장과 경쟁력을 봐야지 단기적으로 우리가 경기를 회복시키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좀 더 서로 참고 인내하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건전 재정, 국제수지의 흑자, 인플레이션의 안정, 그리고 고용의 창출 이런 정책을 집중적으로 해왔습니다.
네.
지금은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지표들이 인플레이션은 2%로 안정이 됐고 국제적인 수준이 됐고 외국보다도 훨씬 낮습니다. 우리의 외채는 우리의 그 전체적인 외환 보유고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자산이 부채보다 훨씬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더 저희가 좀 안정적이라고 보는 거는 매년 우리가 보는 무역수지, 이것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올해 상반기 무역수지 흑자는 역사상 가장 높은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고요. 고용률은 지금 15세부터 64세까지 우리의 고용률은 약 64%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15세 이상만 보면은 69.3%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국제수지를 보이는 경상수지는 2022년에 230억 불, 저희가 겨우 흑자를 만들었습니다만 2023년에는 355억 불, 올해는 약 730억에서